프렌차이즈의 불편한진실. 조물주 위에 건물주가 있다고 하죠. 그런데 요즘 자영업자들 사이엔 이런 말이 돕니다. 건물주 위에 본사 있다. 화려한 오픈 행사가 끝나고 현실을 마주한 사장님들. 월 매출 오천 보장이라는 달콤한 말만 믿고 퇴직금을 다 털어 넣었지만 남는 건 빚뿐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막상 장사가 안 돼서 그만두려니 위약금 폭탄이 무서워 울며 겨자 먹기로 버티는 사장님들. 오늘은 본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인테리어 꼼수와 위약금 족쇄, 그리고 최근 뒤집힌 대법원 판례까지 아주 깊게 파보겠습니다. 첫 번째, 창업 비용의 블랙홀 인테리어입니다. 많은 본사가 브랜드 통일성을 이유로 지정업체 시공을 강요합니다. 그런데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날까요? 서울시 조사 결과 본사 지정업체는 평당 평균 삼십구만 원, 점주가 직접 구하면 백칠십사만 원이었습니다. 삼십 평 기준으로 공사비만 사천만 원 넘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 사장님들도 이걸 아니까 내가 아는 업체 쓰겠다고 하죠. 그럼 본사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감리비 내셔야 오픈 승인해 줍니다. 평당 수십만 원씩 도면 한 장 던져주고 현장엔 오지도 않으면서 받아가는 이 돈, 사실상 자기들 마진 못 챙기니까 걷는 통행세나 다름없습니다. 두 번째, 매출은 높은데 왜 남는 게 없지? 라는 하소연의 진짜 이유, 바로 차액 가맹금 때문입니다. 본사가 치즈, 소스, 포장 용기 같은 필수 물품에 슬그머니 마진을 붙여 비싸게 파는 겁니다. 점주님들은 이게 원가인 줄 알고 사지만 열심히 팔수록 통장엔 구멍이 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며칠 전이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대법원에서 한국 피자헛 본사가 점주들에게 합의 없이 걷어간 이 수백억 원의 차액 가맹금을 무당이득이니 돌려주라는 확정 판결이 나왔습니다. 계약서에 없는 숨겨진 마진은 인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 사장님들도 본사 공급가를 따져볼 강력한 근거가 생긴 겁니다. 세 번째, 가장 억울한 상황입니다. 장사가 너무 안 돼서 빚이 감당이 안 돼서 그만두겠다는데 본사는 거액의 위약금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남은 계약 기간 동안 자기들이 벌었을 로열티와 물류 수익을 다 물어내라는 거죠. 망하는 것도 내 돈 내고 망하라는 이 구조, 정말 잔인하지 않습니까? 다행히 법원은 본사의 매출 예측 실패나 귀책 사유가 있다면 이 위약금을 대폭 감액해주는 추세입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억울하다면 싸워야 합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힘겨운 싸움을 하고 계신 점주님들, 법은 멀리 있는 것 같지만 아는 만큼 내 재산을 지키는 무기가 됩니다. 정보공개서를 돋보기 대고 보듯 꼼꼼히 살피시고 예상 매출액이 현실적인지 반드시 발품 팔아 확인하셔야 합니다. 부동산도 창업도 결국 사람이 살자고 하는 일입니다.
본사와 가맹점이 서로 족쇄를 채우는 관계가 아니라 진짜 상생하는 생태계가 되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